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남동구 만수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으로 오 층짜리 빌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조금 아쉬운 부분, 어, 집은 정말 좋은데 아, 주차장, 빌라들은 주차장이 조금 아쉽죠. 어, 보시게 되면은 겹주차입니다. 예, 겹주차로 준비가 돼 있고 뒤쪽으로 돌아가셔도 네, 겹주차가 준비가 돼 있어서 주차장이 예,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닙니다. 빌라들의 단점이 주차장이에요. 예, 빌라는 항상 이렇게 겹주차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한 개동으로 오 층짜리 타입이 다 동일하니까 남향과 북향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오셔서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어떤 집인지 제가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동일합니다. 아, 일 호 타입, 이 호 타입 동일하게 준비가 돼 있고요. 어, 향이 남향이냐 북향이냐, 예, 선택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일 호 타입, 근데 여기는 북향입니다. 북향하고 남향 오셔서 전망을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동일한 구조, 대칭 구조로 준비되어 있으니까 오셔서 비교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 신발장이 조금 아쉽지만 두 칸입니다. 어, 신발장이 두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우산꽂이도 있고, 근데 신발장이 보편적으로 세 칸인데 현관이 좀 작다 보니까 신발장은 두 칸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부띄움 시공도 되어 있지만 자주 신는 신발, 예, 편하게 보관해 놓으셔도 조-, 좋은데 생각보다 넓진 않습니다. 예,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블랙 색상입니다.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여기는 바닥이 다 포세린 타일이에요. 보편적으로 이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면은 방들은 강마루 시공이 많이 들어가는데, 어, 타일 시공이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좀 데코 타일 같은 느낌이 들어갑니다. 예, 포세린보다는 데코 타일로, 그래서 안방, 거실, 중간방, 작은 방들이 다 바닥이 타일 마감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안쪽 들어오면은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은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실링팬, 아, 실링팬이 아니죠. <laughs> 전열 교환기입니다. 어, 전열 교환기. 예, 갑자기 실링팬이 왜 나왔는지. 자, 전열 교환기는 저희가 항상 말씀드려요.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장치라고. 어, 공기청정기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앞쪽은, 네, 이쪽은 뭐 따로 이면도로예요. 앞쪽은 이면도로로 준비가 돼 있어서 그냥 편안하게 뚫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전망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그냥 빌라 view, 예, 빌라 view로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 들어가고, 거실 보시면은, 어, 이쪽이 이제 아트홀은 또 템바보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템바보드로 준비되어 있고, 반대편 소파 자리도, 어, 여유롭게 한 삼, 사인 소파 정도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clears throat> 자, 거실폭 사이즈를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거실폭 사이즈 보시면은 거실폭은 사 미터 삼십입니다. 사 미터 삼십. 그래도 거실 굉장히 넓어요. 사 미터가 넘기 때문에 거실은 좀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네요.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 상부장은 화이트톤, 하부장은 회색톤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조금 높아요. 그래서 조금 아쉽지만 의자는 조금 높은 의자를 활용하셔야 될 것 같네요. 삼 구 쿡탑은 가스렌지가 시공이 들어갑니다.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아, 일반 후드네요. 색상을 맞췄다 보니까, 예, 히든 후드 같아 보이는데 깔끔한 일반 후드로 준비되어 있고요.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거기에 키 큰 장, 전자레인지, 밥솥, 양문형 냉장고 두 칸 다 들어가실 수 있게끔 넉넉하게 주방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부터 저희가 한번 넘어가 볼게요. 안방은 거실 왼쪽으로 안쪽으로 준비가 됩니다. 거실 안방 에어컨 두 대 시공입니다. 거실 안방 에어컨 두 대 시공이고요. 안방은 그냥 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무난하게, 어, 활용하실 수 있게끔 뭐 화려하게 드레스룸, 붙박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통으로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통으로 준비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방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보면은, 자, 삼천육백에 삼천육백에 삼천칠백 정도 되는 열두 자 정도 되는 정사각형 구조로 그냥 안방은 통으로 준비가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네, 안쪽으로 부부 욕실입니다. 자, 부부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어, 수납장 안쪽에 세면대 변기, 세면대 변기가 안쪽으로 생각보다 깊숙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 공간이 좀 여유롭게 준비가 돼 있어서 별도의 독립적인 샤워 공간은 없어도, 예, 샤워하는데 크게 문제가 되진 않을 걸로 예상이 되네요. 자, 이렇게 안방이 준비가 돼 있고요. 중간방 작은 방이 요 반대편 입구 쪽으로 준비가 되네요. 아, 그리고 요 공간도 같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방 옆쪽 공간, 어, 팬트리 공간 같은 느낌이 납니다. 예, 팬트리 공간 뭐 따로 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지는 않지만 요 공간도 버리시지 말고 요 공간도 같이 활용하시면은 뭐 자녀분들 부족한 수납 공간들을 여기서 같이 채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 공간 버리지 말고 팬트리처럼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예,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은 이제 자녀분 방이죠. 그냥 무난하게 쓰실 수 있는 방 사이즈입니다.
어, 그렇게 크지는 않고 또 그렇게 작지도 않은 사이즈예요. 이렇게 침대를 놓고, 예, 이렇게 책상에 놨는데도 여유롭게, 어, 요렇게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침대에 앉아서 책상 겸용으로, 예, 같이 요런 인테리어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정확히 측정해 보면은 이천오백에 이천오백에, 아, 이천사백이네요. 어, 보편적으로 이천칠백에 이천칠백은 돼야 좀 여유롭게 쓰긴 합니다. 이천사백 사이즈는 삼 종 가구는 들어가는데 생각보다 좀 빡빡하게 들어갑니다. 두 번째 방이 살짝 조금 아쉽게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 자, 세 번째 방은 좀 넓어요. 그리고 베란다도 있습니다. 어, 베란다가 있는 방들은 보편적으로 방이 작은데 베란다가 있는 것 치고도 방 사이즈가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어, 베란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베란다가 한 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세탁실은 무조건 여기를 활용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보일러실 그리고 수도배관 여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탁기 건조기를 옆쪽으로 준비하시고요. 편하게, 어, 여기 베란다 생각보다 넓어요. 예, 베란다 생각보다 넓으니까 편하게 베란다도 베란다 이용하시고, 방도 생각보다 큽니다. 예, 방도 베란다가 있는 방 치고도 두, 어, 두 번째 방보다 더 커요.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자, 사이즈는 삼천에 삼천에 이천칠백이거든요. 예, 생각보다 베란다가 있는 방인데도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가구 배치 편하게 하시고 세탁실 왔다 갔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방은 이렇게 세 개가 준비가 돼 있고요. 마지막 메인 욕실 위치가 조금 아쉽습니다. 주방 옆으로 빠져요, 메인 욕실 위치가. 자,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어, 일반 샤워기네요. 예, 코너 선반 두 개 준비가 돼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메인 욕실은 넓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굉장히 좀 독특한 게 <laughs> 메인 욕실 위치가, 위치가 조금 아쉽기는 하네요. 자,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입니다. 예, 가격도 특가로 준비가 돼 있으니까 오셔서 그래도 조금 저렴하게, 예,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